시작. 해봐.
우리 하나님 안녕히 계세요. 어때도 뭐해도 뭐 다리 걸어 보자.
달님반 선생님 안녕 해야지.
나와는 안녕.
아, 잘 보고 해야지. 그게 뭐야.
아직?
여기 보면서 달님반 선생님 안녕 해야지.
안 됐나? 우리 하나님
엄마 봐봐. 봄이 지금 보이고 있어, 안 보이고 있어?
안 보이고.
<clears throat> 그렇지.
우리 하나님 안녕히 계세요. 어때도 뭐래도 뭐 다리 걸어 또 보자. 사랑하는
달님반 선생님 안녕을 너무 작게 한 거 아니야?
닮아.
씩씩하게 해봐. 이거 보면서.
다리 하나님 안녕.
<laughs> 달님반 선생님 보고 싶어?